부동산 투자 아는 만큼 보인다죠. 어, 여태까지 정책에 대한 거, 금리에 대한 거, 수요 공급에 대한 거, 어, 내가 어떤 식으로 투자할 거냐, 직접 투자냐, 간접 투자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것도 보이는 거죠. 어, 십구 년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볼 거냐라는 거죠. 강남 사구 재건축 시장이죠. 우리가 지도상으로 보면 뒤에 이제 지도가 있는데, 어, 재건축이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이제 주를 이룹니다. 왜냐하면 칠십 년대 재건축이 이제 칠십 년대 주로 이제 강남 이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칠십 년대부터 시작을 했던 것들의 초창기 공급이 있었던 데들이죠. 서민 아파트를 지었던 대부분의 오 층 아파트들 있었던 지역이 어디냐면 고덕이라는 지구가 있고, 고덕, 고덕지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음, 개포, 개포, 음, 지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포 지구가 있습니다. 반포 지구. 어, 이 지구들이 오 층짜리로 이루어져 있던 것들이 이제 주로 이, 어, 재건축이 이루어졌고, 그 재건축 붐으로 인해서 지금 아파트 가격을 주로 상승세로, 그러니까 새로운 트렌드로 아파트가 이제 바뀌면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투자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들이죠. 지금 이 시간에 하는 것들은 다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최소한 알아야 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이거 하나하나가 들어가면 다 어려운 얘기가 될 수도 있고, 그러나 기본적으로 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겁니다. 주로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제가 강의한 내용들은 저하고 같이 답사를 했던 분이나 제 강의 들었던 분들, 제가 이천십삼 년 이전에는 이제 주로 경매 강의를 했었고, 이제 십삼 년부터 이제 지역 분석 강의를 시작을 했었는데, 그 강의를 하면서 제가 쌓아놨던 것들에 대한 걸 여러분들한테 이제 기초적인 것부터 해서, 어, 앞으로 계속해 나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한 번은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남 사구를 볼 때, 아, 재건축 그러면 돼요. 강남 사구는 신규가 거의 없어요. 재건축이죠. 그 대표적인 게 우리가 헬리오시티, 우리가 얘기하면 헬리오시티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헬리오시티를 얘기할 수 있고, 거기 이미 입주가 이제 시작됐고, 어, 또, 또 하나가 이제 둔촌주공 아파트라는 거, 그 다음 고덕주공들 아파트들, 반포주공 아파트들, 그 다음에 다 지금 들으면 다 뭐예요?
주공, 주택공사가 지은 아파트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개포 주공 일 단지부터 시작해서 일 단지 얼마 전에도 뭐, 어, 대집행이 이루어졌지만, 어, 상가에 대한 대집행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개포 일 단지부터 해서 쭉 이, 삼, 사 단지, 오 단지까지 이제 완전히 바뀌는 환경이 되는 거죠. 이제 남아있는 것들이 이제 중저밀도에 대한 것들의 이제 재건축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이제, 어, 주로 나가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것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또 하나는 강남구라는 기본적인 걸 알아야 돼요. 보면 강남구에는 약 오십오만 명 정도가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지금 체크가 돼 있는데, 어, 그 다음에 삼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아, 가장 핵심적인 일하는 돈을 쓰고 부동산에 투자하는 세대, 아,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입지를 고르는 것 중에서 입지를 왜 골라야 되느냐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얘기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에코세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에코세대와 돈 버는 세대, 아, 그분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를 있는 자녀가 있는 세대들을 얘기하는 건데, 그런 세대가 얼마냐 보시면 근 이십만 명 가까이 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입지가 굉장히 좋은 거죠. 강남 입지가 편의시설도 있고 직장도 가깝고 다 좋은 거죠. 수입도 되고 이런 거고, 세대수로는 약 이십삼만 가구 정도가 된다. 이십삼만 가구, 오십만이 이십삼 가구, 이십삼만 가구에 산다라고 보면 돼요. 아파트 비율을 보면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아파트 비율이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이 거 이제 없어지고 아파트가 강남 이제 아파트 마을이다. 아파트. 어, 아파트로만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미분양이라는 건 이런 건 없고요. 그 다음에 평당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평당 가격. 메다 제곱당 삼 점 삼 메다 제곱당 이래서 나오는 건데, 보통이 한 오천팔백만 원 재건축 같은 경우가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메다 제곱당 가격에서 보시면 전세 가격은 약 천칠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나죠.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 볼 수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일 년 사이에 어떤 식으로 이제 거래가 됐느냐라는 거에 대한 거, 임대차 외에 뭐 여러 가지 거래 거에 대한 것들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요약해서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지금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최소한 아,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아, 이런 정도를 볼 줄 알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 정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되고 이 정도를 생각을 해야 된다. 또 여러분들 많이 봤을 내용입니다. 입주 물량 그 다음에 분량, 어, 분양 물량과 분양가에 대한 거 두 가지를 같이 볼 줄 알아요. 이 차트 보는 거죠. 차트 보는 거. 실제 뭐 매매, 실거래가라고 얘기하죠. 실거래가와 그 다음에 매매, 어, 실거래량 이런 것도 봐야 되는 거죠. 두 가지를 보는 거고, 동별 평당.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예, 단지별 동별 평당 가격을 여러분들 볼 줄 아셔야 됩니다. 라고 뽑아 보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어느 동이든 단지든 동별 가격과 평당 가격이 다릅니다. 어, 우리가 도시 지역에서의 어, view권, 그러니까 뭐냐면 어, 녹지를 볼 거냐, 물을 볼 거냐, 산을 볼 거냐에 대한 거. 어, 한강변을 보고서 아까 얘기할 때 이, 삼억 정도까지도 차이 난다라는 게 이제 동별에 의한 차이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차트를 볼 줄 아는 가장, 이건 다 뭐예요? 이 차트라는 거는, 이 차트가 나왔다라는 건 다 과거형입니다. 과거형. 미래형을 예측하기 위한 과거죠. 이게 미래를 결정지을 수는 없어요. 이게 미래를 결정지을 수는 없지만 이거를 과거를 봄으로 인해서 내가 현재 어떤 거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예측할 수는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는 과거부터 올라갔던 시기입니다. 특히 이 부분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한 거 보시면 십일 년 중반부터 시작을 해서 강남은 이제, 어, 매매가와 전세가가 붙어요. 음, 그때부터 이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어떤 거가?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매매가도 같이 급상승하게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초가 뭐냐라는 거죠. 전초가. 그 이전에는 과거 십일 년 전까지는 뭐냐면 매매가가 높고, 매매가가 높고 전세가가 한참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역으로 이제 지수가 올라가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를 넘어갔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우리가 오십 퍼센트의 기준을 보고 팔십 퍼센트 기준, 그러니까 보시면 팔십 퍼센트 기준대에서 올라간 거죠. 전세가가, 어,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지수화라고 얘기를 해서 지수화가 이제 과거에 얼마큼 더 올라갈 거냐라는 거죠. 그 과거 걸 보면 보통 육십 퍼센트대 이하여야 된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는데 과거 보면 매매가 대비 육십 퍼센트가 더 이하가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전세가가 올라가면 뭐가 올라간다? 매매가가 올라간다 라는 거 기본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뭐를 얘기하냐면 일 차 학습 효과다라고 얘기를 해요. 학습 효과 한번 배웠다 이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차 학습 효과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 시기엔 이렇게 우리가 어떤 거예요? 급상승 시기를 배웠고 일 차 학습 효과, 이 차 학습 효과에는 어떤 거예요? 글로벌 금융위기로 리먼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거예요? 아, 이렇게까지 평준화되고 어렵구나라는 것도 배우는 거죠. 그래서 서울에 있는 분들이 리먼 사태 십오 년까지는 투자를 거의 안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서울에서 강의하는 것보단 지방에서 주로 많이 음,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서울은 이 암흑기, 흑, 암흑기가 무서웠던 거죠. 어마어마하게 무섭습니다. 이천칠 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십오 년까지 거의 뭐 십, 한 사, 오 년, 음, 그, 그 사이까지 암흑기를 겪었죠. 그래서 부동산 가격에 대한 거가 아, 굉장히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학습 효과가 지나고 삼 차 학습 효과, 자, 이천십사 년, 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또 상승기를 맞습니다. 그게 삼 차 학습 효과다 이렇게 보면 돼요. 강남구에 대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강동구를 보면, 강동구 아파트 주요 분석을 보면, 강동구에 보면, 어, 강동구는 사십삼만 명이고, 어, 그 다음에 삼십오 세부터 오십오 세까지가 어, 십사만 명 정도 그렇게 되는 거고, 세대수는 약 십칠만 세대 정도, 아파트 비율은 약 육십오 퍼센트 정도. 강동구에 가면 그래도 아직도 뭐가 많다라는 거죠? 빌라나 다, 단독이나 이런 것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매다 가격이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라는 얘기고, 아, 이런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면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입주 물량에 대한 거, 입주 예정 물량에 대한 거, 특히 지방 같은 경우가 이 입주 물량이나 입주 예정 물량에 대한 거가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신도시나 이런 것들이 있는 주변, 서울도 신도시 주변이 있죠. 서울도 이제 어, 권역별로 나오는데 서울은 다섯 개 권역으로 나눕니다. 동북쪽에 있는 거 동북권역 그래, 노원구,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얘기하면 성북구 뭐 이런 쪽을 얘기해요. 지도에서 보시면 노-, 중랑구 이런 쪽을 다 뭐로 보냐면 동북권역이라고 얘기를 해요. 동북권역에 있는 것들이 주변에 나, 동북권역에 있는 데가 주변에 있는 게 이제 다산신도시하고, 그 다음에 별내신도시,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 가지 그 신도시 주변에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물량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 도심권, 중심권에 있는 거, 그 우리가 얘기하는 중심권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종로구, 용산구, 중구 이 세 가지를 도시 중심, 중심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는 신도시가 없어요. 그, 거긴 그래서, 어, 뉴타운이나 이런 쪽으로 나가는 거죠. 그런 거고, 서부권역, 서부권역은 은평구 뭐 이쪽, 마포구, 은평구 이쪽인데, 은평구나 이런 쪽은 어디? 일산이나 파주운정 여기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삼송지구 이런 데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동, 어, 서남권역과 동남권역이 나눠져요. 동작구까지, 영등포구 동작구까지가 관악구, 동작구, 구로구까지가 이제 관, 저, 명, 어, 광명이나 이런 데 영향을 받고 밑에 쪽으로 영향을 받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동남권역 같은 경우는 분당, 뭐, 음, 밑으로 쪽으로 해서 판교, 그 다음에 옆에, 어, 하남 신도시 이런 것들이 다 동남권역 영향을 받는 지역. 그 영향권으로 해서 뭐를 받는다? 사람들이 주거지역을 이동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게 입주 물량하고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서울 시내를 이제 보시면, 어, 그래도 서울 시내를 안 떠난다. 그분들은 두 가지 유형으로 이제 신규 아파트에 대한 게 나오죠. 서울시는 더 이상 택지 공급할 데가 없습니다. 음, 마지막 공급되어 있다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마곡지구와 문정지구가 이제 마지막 공급. 그래도 또 이제 풀고 또 공급을 하겠죠. 음, 어, 개발 제한 구역을 풀고 공급을 하겠지만 그렇게 대규모로 공급할 때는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주 물량을 볼 때는 어, 서울 지역이나 이런 강동구나 이런 거 볼 때는 어, 그 지역만 볼 게 아니고 그 주변까지를 같이 볼 줄 알아야 된다. 음, 분양 물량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 실제 매매 거래 마찬가지, 그 다음에 동별 가격, 단지별 가격도 마찬가지에 해당이 됩니다. 강동구의 이제 그 전체 지수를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면 나옵니다. 일 차 학습 효과는 비슷하게 나타나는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프린트를 해서 보시면 <clears throat> 비슷하게 나타나요. 이 차 학습 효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어떤 거, 이 시기는 어, 강남구보다 이 전세가 지수하고 이게 달라지는 거가 어, 늦습니다. 그리고 매, 어, 우리가 이게 전세, 우리가 전세가율과 이 율이라는 얘기가 강남구보다는 높습니다. 서민들이 사는 것, 그러니까 매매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전세가는 붙을 수밖에 없어요. 강남은 매매가가 높은 대신에 전세가가 붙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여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붙는다. 그래서 갭 투자나 이런 게 성행한 게 에, 이런 이제 강동구나 이런 데들이 이제 성행을 하는 거죠. 어. 이제 더 넘어가면 강동구를 넘어서 이제 우리가 이거 동남권이나 아니 동북권역이나 아니면 서남권 지역 이런 쪽으로 가면 이제 더 높은 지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차 학습 효과로 이제 나누, 나누어 놨습니다. 서초구를 보면 서초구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죠. 우리가 지금 강남 사구를 보는 겁니다. 강남 사구를 봤을 때 서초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십사만 명이 살고 총인구는 약 사십사만 명 정도가 살고, 어, 삼십오 축이라는 완전히 바뀌게 되는 문제가 있어서 주요 투자 대상이 되고 가격을 이끌어가는 지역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송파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송파구를 보시면 육십육만 인구가 살아요. 송파구 굉장히 많이 살죠. 육십육만 가구, 아, 육만 명이 살고 약, 어, 삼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사이가 약 얼마냐면 이십이만 명 정도가 살아요.
그 중에 이제 세대수는 이십육만 가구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비율로는 약 오십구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송파구가 의외로, 어, 단독주택 비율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볼 수가 있죠. 어, 그런 것들. 이제 재건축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송파구도 이제 본-, 본격적으로 이제 재건축이나 이런 게 이제 나중에 이루어질 겁니다. 입주 물량이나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는 문제들이에요. 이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꾸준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과거 지수를 모르고 미래를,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가 역사를 안 배우는 민족은 언제든지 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역사에 우리가 지금 뭐 일본 관계, 중국 관계, 미국 관계, 대외적인 거, 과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이 되는 거죠. 어, 그런 역사를 지금 안 가르친다는 게 참 문제가 좀 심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부의 정책이나 이 가진 사람들이 역사를 안 가르친다는 얘기는 과거를 모른다는 얘기가 되는데 상당히 문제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뭐 제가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부동산 투자에서는 또 하나는 이제 송파구는 상당히 늦은 시간에 됩니다. 그러면 강남구가 먼저 전세가의 비, 반등 비율이나 올라갔고 강동구가 올라갔어요. 날짜를 잘 보시면 돼요. 쿼터로 돼 있는데, 쿼터라는 거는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로 나눠져서 올라가는 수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어, 강남구가 먼저 올라갔고 강동구 올라갔고 서초구 올라갔고 그 다음 송파구 올라갔고, 이게 파동이 다른 거죠. 올라가는 시기가, 변동 시기가 달라지는 거. 이 그래프를 잘 참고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